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겪는 문제 중에 비급여 치료비에 관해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사실 교통사고나 일상생활 배상책임, 그리고 지자체 배상책임 등과 같은 사고로 상해가 발생하면 일반적인 치료만으로는 조금 부족하죠. 입원도 하고 물리치료도 내가 꾸준히 받긴 했는데 몸이 쉽게 나아지지는 않고 뭔가 더 효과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죠. 사실 기본적 물리치료라고 해봐야 열치료나 전기자극치료 등이 전부입니다. 또 여러분의 주치의도 여러분의 상태를 지켜보다가 일반 물리치료보다는 상태를 빨리 호전시키려면 아무래도 비급여 치료긴 하지만 치료에 더 효과적이라고 권하기도 하죠. 비급여 치료로 대표적인 것들이 에스에스티라는 신장 분사치료나 이에스더블유티라는 체외 충격파, 그리고 도수치료가 있습니다. 이런 치료법들은 구체적으로는 차이가 있지만 모두 수술 없이 통증을 개선하고 증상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근골격계 치료에 상당히 호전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치료법들이 전부 다 급여가 아닌 비급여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치료받는 병원에 여러분이 급여로 인정해달라고 졸라도 주치의나 의료기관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보험공단에서 정해놓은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일 회당 치료비도 십만 원 전후로 상당하고 부담스럽죠. 또 이런 치료법은 여러분들이 기본 십 회 이상 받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열 번만 받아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수준의 치료비거든요. 가장 큰 문제는 이게 비급여 치료다 보니 우선 내가 모두 부담을 해야 하고요. 나중에 자동차 보험 담당자나 배상책임보험 담당자에게 청구를 해서 돌려받아야 하는데 그때는 쉽게 안 주죠. 급여에 해당하는 부분만 주는 것이지 여러분 맘대로 받은 그 비급여 치료비는 비용 부담도 크고 횟수도 너무 많고 분쟁의 소지가 있다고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쉽게 안 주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비급여 치료비는 보험사에서 지급해 주는 것이 맞고요. 보험사가 그 치료비를 지급하지 않을 명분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번 상해와 무관한 치료였거나 치료를 했는데도 그 효능이 거의 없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급보증을 못 받았거나 급여로 인정받지 못했을 뿐이지 주치의가 의학적으로 검토하고 권유한 치료기 때문에 비급여 치료비로 분류가 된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보험사로부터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치료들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소견서 등을 별도로 받아서 준비해 놓은다면 나중에 보험사에 제출하고 보험사는 그 소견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비급여 치료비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급여 치료가 발생하였지만 돌려받지 못해서 많은 분쟁을 겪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